쭉 쫀득쫀득한 거를 우리 뭉티기님과 촉촉한 우리 속살은 촉촉하고 또 겉살은 쫄깃쫄깃한 상주 뭉티기 곶감입니다.
음.
샤베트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.
이게 영하 30도, 영하 30도에서 지금 이제 얼려가지고, 예, 포장 배달이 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살짝 이제 처음 드시는 맛은 좀 이렇게 살짝 시원한 맛.
와, 맞아요.
예. 그런 맛.
으짜.
아까 이야기했던 그런 샤베트 맛이 난다는 그런 맛이에요. 예,
뭉티기님 곶감을 받으면 언제가 제일 맛있는 줄 아세요?
음. 밤에?
밤에?
음,
땡! <laughs> 제가 제일 맛있는 때는 택배를 딱 처음 받잖아요. 이렇게 요번에 또 택배가 딱 이렇게 다 바뀌었어요.
음, 음, 음.
보냉백으로 해서.
그렇죠.
저는 뭉티기 곶감이 제일 맛있을 때는 띵동 하고 택배가 딱 도착했을 때.
그때 제일 맛있죠. 맛있죠, 맞아.
네, 그 적당히 녹아 있으면서도 약간 그 쫀득거리는 그 식감이 너무 좋아요.
음. 특히 또 시원하면서, 아, 맞죠, 맞죠, 맞죠.
네, 그리고 되게 부드러워요. 그때 먹었을 때.
예, 예.
네.